안녕하세요. 저희는 위덕대학교 하리하리 봉사단입니다. 단장님이신 박현주 간호학과 교수님과 학생상담센터 정진영 선생님, 간호학과 열두 명, 사회복지학과 두 명인 총 열여섯 명으로 이루어진 봉사단체입니다. 저희는 스리랑카의 해외 봉사를 진행하였는데 코로나 상황인지라 실시간 온라인을 통해 서로 상호작용하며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온라인 해외 봉사는 처음인지라 많은 변수를 비롯한 실수와 어려움 등이 있었지만 대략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가 해온 소중하고 보람찬 시간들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위덕대학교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덕대학교는 대한불교 진각종 근본정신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개교하였습니다. 넓은 캠퍼스와 호텔형 기숙사로 캠퍼스의 낭만과 최상의 교육 환경을 모두 겸비하였고, 더 나아가 십삼만 권의 도서가 구비되어 있는 회당관과 학생들만의 자유로운 면학 분위기를 위한 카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력이 국력이다. 학교 내의 스포츠센터로 학생들의 몸과 마음을 수양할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외국어 능력 향상 및 세계화 시대에 발맞추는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과 어학연수뿐만 아니라 전국 상위권의 장학금 지급률을 자랑하는 만큼 다양한 장학제도로 학생들의 학업에 한껏 힘쓰고 있습니다. 간단한 학교 소개는 여기까지로 하고 본격적인 봉사단 활동에 대해 만나보시죠. 드디어 첫 일 일차 대망의 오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전에는 강사님의 스리랑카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으로 시작하였는데요. 저희 봉사단 이름인 하리하리가 스리랑카어라는 사실 눈치채셨나요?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드리겠습니다. 아유보완, 대표적인 인사말입니다. 하리하리, 괜찮습니다. 오후의 오티는 봉사활동의 윤리와 목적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으로는 봉사단끼리의 오티, 자기소개와 향후 일정 소개로 간단히 하리하리 화이팅! 향교 체험은 어디서 하나요? 경주 교동에 위치하여 전통예술과 윷놀이, 제기차기 등 한국의 전통문화유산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입장 후 고운 한복으로 갈아입고 사진도 찍고 활도 당겨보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윷놀이에는 대결이 빠질 수 없죠? 네, 남자팀이 패배하고 벌로 절을 골굴사는 경주 양북에 위치한 사찰로 선무도의 총본산입니다. 선무도는 깨달음을 위한 수련으로 한국의 소림사라고도 불리며 매해 선무도 대회도 열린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해주신 분들께 박수! 저희도 단체 사진 멋있게 한 장, 선무도를 보였던 대적광전 앞에서 기념사진과 부처님께도 인사를 드렸습니다. 끝으로 올해의 서원도 작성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올해 소원은 무엇인가요? 비상! 단장님이 지금까지 만든 컨텐츠를 점검하기 위해 긴급 회의를 진행하였다고 하는데요. 먼저 일 조가 준비한 컨텐츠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다음 이 조가 준비한 것은 공중보건, 코로나 시기에 청결은 더욱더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이제 준비는 끝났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해외 봉사 스타트! 드디어 첫 일 일차 대망의 오티가 시작되는 날이다. 첫날이라 서로에 대한 인사와 향후 일정 소개로 간단히 마무리하였다. 화면 너머로 보이는 스리랑카 친구들이 너무 반가웠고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해주어 우리도 힘이 나는 첫 오티였다. 일 조가 준비한 것은 아기상어입니다. 이 일차도 역시 아유보완 인사로 시작! Let's go one two 뚜루루뚜루 Let's go one two 뚜루루뚜루 Let's go one two 뚜루루뚜루 Let's go one. 오늘 너무 잘했어요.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벌써 끝날 시간이 되었네요.
See you next day.
다음에 또 봐요.
Bye bye.
안녕.
Bye. See you tomorrow.
삼 일차는 향교교육입니다. 먼저 힘찬 인사와 함께 시작! 단장님, 사회복지학과 팀장님, 그리고 이 조 조장의 한복 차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새색시 같아서 너무 예뻤네요. 한국은 남자가 하는 절, 여자가 하는 절, 방법이 모두 다르죠. 그래서 스리랑카 학생들에게도 남녀 각자 다른 절 방법을 알려주었답니다. 학생들이 액티비티를 더하길 원해서 다 같이 강강술래도 해보았는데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너무 귀엽게 잘하지 않나요? 어느덧 삼 일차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자기들한테 줄 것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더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마무리 인사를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날 준비를 해야겠죠? 아쉬운 마음에 이 조 조장의 마무리 인사를 더 길어지기만 하네요. 지금은 아침 아홉 시, 추운 아침에 다들 모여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 바로 해외 봉사를 위해 지역사회 탐방에 나서게 되었는데요. 바로 안동 하회마을과 이육사 문학관입니다. 하회마을 도착! 입구에서 거대한 탈이 맞이해 주었습니다.
옛 풍경과 거리가 너무 아름다웠고 소원을 적는 곳에서 각자의 소원도 적었답니다. 소원이 뭔지는 비밀. 육백 년 된 소원을 들어주는 느티나무, 엄청 크죠? 해설가님께서 저희 단원들을 대상으로 하회마을에 대해 해설을 해주어서 너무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장소는 이육사 문학관. 문학관에 들어서자 바로 보이는 입구에서 이육사 시인의 모습과 아름다운 시들이 우리를 반겨주었습니다. 또한 이육사 문학관에는 이육사 시인의 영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다 함께 시청하였습니다. 이육사 문학관에서도 단체 사진 빠질 수 없겠죠? 찰칵! 사 일차는 보건 수업. 시작하기에 앞서 인사, 아유보완. 첫 번째는 위생에 관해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았습니다. 다음은 Wash your hands, wash your hands, push finger, push finger. 손 씻기 노래를 통해서 손 씻는 방법을 교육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 우리나라의 국민체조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이번 시간도 원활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 집단 상담이란 무엇일까요? 봉사단원들이 해외 봉사에 대한 마음가짐과 스스로에 대한 자아존중감 강화의 일환으로 전문 상담사와 함께 집단 상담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집단 상담은 위덕대학교 학생 상담실에서 지원해 주셨고 외부에서 초청한 유영수 상담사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자기소개와 함께 웨더카드를 통해 자기의 감정을 나타내 보았고 자기의 감정과 일치하는 카드를 고른 후 설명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오후 시간에는 원형으로 앉아서 자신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보는 시간도 가져보았는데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약 다섯 시간에 걸친 프로그램. 종료 후에는 아시죠? 마지막 단체 사진으로 마무리. 오 일차는 응급처치 수업입니다. 응급처치는 모형을 대상으로 진행하였는데요.
I start thirty times.
스리랑카 학생들은 모형이 없는 관계로 인형으로 대신하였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인 에이이디를 사용하는 방법도 교육했답니다. 김수영 단원의 씨피알 정석 한번 보실까요? 정말 완벽하죠? 씨피알 교육은 사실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진행해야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인지라 온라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벌써 이번 오 일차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나 보네요.
Bye bye. Are you all so good job today?
모두 안녕. 아유보완. 육 일차인 오늘도 반갑게 인사로 시작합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선무도 동작을 하나씩 따라해보는 시간인데요. 화면에 나오는 동작 그대로 멋지게 따라하는 우리 학생들 보이시나요? 너무 멋있죠? 와, 힘든 동작도 정말 멋지게 척척 해내네요. 선무도에 이어 태권도 동작도 한번 살짝 맛보기로 따라해 보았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서 하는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 그러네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다고요? 음, 아쉽지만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느덧 마지막 수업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 정말 빠르네요. 마지막 수업 전 인사, 아유보완. 마지막은 서로의 언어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서로의 이름을 스리랑카어와 한국어로 적어주고 서로의 국기를 그리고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 스리랑카 학생들에게 직접 배운 스리랑카어, 서로의 국기도 그려보는 뜻깊은 수업.
자, 여러분 즐거웠죠? 네. 코로나가 좋아지면 한국에 놀러 오세요. 네, 우리 스리랑카에 놀러 갈게요. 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그동안 많이, 네, 많이 협조해 주셔서 우리 학생들도 너무 즐겁게 활동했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직접
스리랑카 친구들아, 한 달 반 동안 교육 재밌게 들어줘서 정말 고맙고 다음에 꼭 보러 갈게. 사랑해. 마지막 쿠키 영상 있습니다. 꼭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위덕대학교 봉사동아리 하리하리의 일 조 조장을 맡은 박준혁입니다. 어, 저는 스케줄 담당과 그리고 영상 편집 및 촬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고서 담당 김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실습 담당 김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습 보조 담당 목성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통역 담당 민주경입니다.
저는 재정 담당 박예원입니다.